그만. 오늘 더 섹시하게 입고 왔는데 어, 저 대가리 모자 벗어야 되는데. 어우, 벗어 벗어 씨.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아우 짜증나 씨. 빵빵 다 변의 얘기들이 세상에 우리의 사실 사실 웃지마. 설마 같이 모든 걸 잘할 수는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야, 우리 태기 오빠도 나온다. 아, 아싸. 아모르 파티. 예. 여기는 여기대로 추고 여긴 여기대로 춰. 스타일이 틀려. 인생이란 무슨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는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소나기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더 이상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은 연애는 비싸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려워. 야, 꿋꿋하다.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소나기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 그래요, 새 한번 붙잡고 한번 해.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자, 우리 두 분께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자, 아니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우리 저 뒤에 들어가신 여성분을 많이 보셨을 거야. 어, 그치? 별로지? 아우, 저런 몸매는 진짜 나라에서 관리해야 돼. 씨. 아우, 씨. 아니 저런 애들은 누가 감금 안 시켜요? 그지? 이래, 이래. 여자는 이래. 너도 마찬가지예요. 뭐 자기, 자기도 저 감금 시켜야 돼, 누군가가. 여자는 이런 여자만 될 수 있으면 밖으로 활보할 수 있게 나라에서 해야지. 못돼, 못돼, 못돼. 응? 아니, 저기도 감금, 저기는 한 이 년만 감금시켜. 그래. 여자가 이 정도 돼야지. 아이고, 저렇게. 아유.